안녕하세요. 코인킹 곽도팔입니다. 드디어 생각보다 긴 휴가가 끝이 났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CPI 발표하기 전 제가 커뮤니티에 이제 글을 남긴 것처럼 이더리움만 현재 비중 20% 매수한 상태이고 아직까지는 계속 홀딩 중에 있습니다. 휴가 기간엔 웬만하면 매매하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이제 관심 코인들 매매하려고 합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차트부터 먼저 보면 저는 여전히 8월달은 계속 상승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이번 주에 저번 주 저가였던 22,400달러를 깨지 않는 이상 이번 주 일요일까지 23,177달러를 지켜준다면 이 주봉상 5일선과 200일선 골든크로스로 우선 200일선의 저항은 한 차례 뚫어줘 이번 8월달 최종 목표의 가격대는 제 기준에선 26.9K에서 27.1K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볼 것이 테더 dominance인데 개인적으로 지금 이 상황에서 비트의 움직임 다음으로 중요하게 봐야 할 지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가 하락한다는 것은 이제 테더, 즉 현금의 점유율이 낮아져 비트나 다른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이동해 상승의 관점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 테더 dominance의 차트를 보면 5.51%대까지 하락을 한다면 200일선과 데드 크로스로 발생하는 시점인데, 이제 일봉 기준으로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는 그동안 과거의 데이터를 봤을 때 1년에 3번에서 4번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시그널 중 하나입니다. 이제 가장 최근 작년의 데이터만 봤을 때 작년 2021년엔 총 3번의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테더 dominance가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시점을 보면 먼저 첫 번째로 8월 22일부터 9월 6일까지 테더 dominance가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 후 단기 저점을 찍었을 때 비트 차트를 보면 비트는 8월 22일부터 9월 6일까지 저점 48,050달러에서 고점 52,780달러까지 9.84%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 두 번째로 10월 1일부터 11월 8일까지 테더 dominance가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 후 단기 저점을 찍었을 때 당시 비트 차트를 보면 비트는 10월 1일부터 11월 8일까지 저점 43,283달러에서 고점 67,789달러까지 56.62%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2월 21일부터 12월 27일까지 테더 dominance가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 후 단기 저점을 찍었을 때 당시 비트의 차트를 보면 비트는 12월 21일부터 12월 27일까지 저점 46,630달러에서 고점 52,088달러까지 11.7%가 상승을 해줬습니다. 이제 이처럼 테더 dominance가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 할 경우 비트나 알트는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5일선과 200일선이 데드 크로스 하기까지는 당연히 테더 dominance가 하락한다는 것이니까 단기 반등장을 충분히 즐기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간격이 많이 남아있지만 테더 dominance가 약 5.51%에서 5.55%까지 하락을 한다면 저는 이제 5일선과 200일선 데드 크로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추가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혹시 모르는 변수로 인해 테더 dominance가 6.33% 이상 넘기지 않는다면 저는 이제 계속해서 테더 dominance의 하락의 관점으로 접근할 계획입니다. 이제 그 다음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어떤 alt들을 매수해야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일 겁니다. 저는 이제 뭐 파동이나 피보나치 이런 걸 떠나서 정말 단순하게 접근을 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선 아무래도 모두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저 같은 경우 이 이평선이 5일선과 121선이 골든 크로스하기 직전인 코인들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단기 수익을 보려면 당연히 5일선과 21선이 가까울수록 단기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점은 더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코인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몇 개를 고르자면 룸 네트워크, 센티넬 프로토콜, STP, 스톰엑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말한 코인들보다 5일선과 121선 근접한 코인들은 더 많은데 우선 저는 이 4개를 위주로 매매를 할 계획이고, 손절가 같은 경우엔 어제의 저가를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이제 다들 참고하셔서 모두 수익까지 좋은 결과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지표들이 하나씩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미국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됐고 근원 생산자 물가 지수 모두 예측했던 수치보다 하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 지수 발표로 인해 인플레이션 peak out signal을 보냈으며 어제 발표됐던 MOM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0.5%를 기록을 했는데 이 수치는 코로나 팬데믹 선언이 있었던 2020년 4월 이후 처음으로 생산자 물가 지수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YOY 기준으로도 전월 11.3%에서 9.8%로 급격하게 줄어들었는데 이 또한 2020년 10월 이후 처음으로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에너지와 농산물 가격을 제외한 근원 생산자 물가 지수도 모두 예상치보다 낮은 수치를 기록을 했고, 그 이유는 아무래도 7월 에너지 가격의 급락이 이번 CPI와 PPI 하락의 주요 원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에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지표가 모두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결과가 나와 9월 FOMC에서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50bp 단행하는 것을 기대는 하고 있지만 지난주 이후 연준 주요 인사들의 발언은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던 기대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표적으로 연준 내 대표 비둘기파로 통하는 미셀 보우만 연준 이사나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가 지난주 기존 의견을 철회하고 9월에는 75bp 금리 인상을 지지하는 데 이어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또한 연말 3.9%, 내년 말엔 4.4% 금리를 인상해야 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CPI 지표가 예측치보다 하회하는 결과를 보여줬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은 높다는 의견이 강하고 다음 달이 되어봐야 알겠지만 우선 당장 내일의 방향성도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저는 미리 머리 아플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9월 달에 생각을 해도 늦지 않다고 보고 있고 지금 이 상황에 집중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 다음 주엔 더 좋은 내용들 준비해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시청 감사하고 코인킹 곽두팔이었습니다.